안녕하세요, 란입니다. 유산소 운동을 올바로 수행하게 되면 건강을 개선하고 체지방 감소에도 굉장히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과는 다르게 유산소 운동을 병행한다고 해서 근육이 쉽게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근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여러 프로 선수들도 근육량 증가를 위해서 bulk up을 할 때도 유산소를 병행하는 것을 볼 수 있죠. 하지만 2012년의 한 메타 분석 자료에 따르면 유산소 운동을 잘못된 방식으로 했을 때 근육 성장의 경우 31%가 감소하였고 근력의 경우 18%가 감소했다고 알려줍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체지방은 줄이고 근육량은 늘리는 데 도움이 되는 올바른 유산소 운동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유산소는 웨이트 트레이닝과 따로 진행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실제로 한 연구에서는 웨이트 트레이닝 직후 유산소를 이어서 운동을 진행한 그룹보다 유산소 웨이트 트레이닝을 아예 다른 시간대에 진행한 그룹이 근비대 측면에서 거의 2배 가까운 성장이 있었다고 알려줍니다. 따라서 근비대가 최우선이신 분들은 시범 형님이 하는 것처럼 아침에 따로 유산소를 하고 오후에 웨이트 트레이닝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들에서는 유산소 운동은 아침에 하는 것이 체지방 감소 측면에서 가장 좋았고 근력 운동의 경우 오후나 저녁에 하는 것이 근성장 측면에서 가장 좋았다고 알려줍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일반인 분들이 헬스장을 하루에 한 번만 가다 보니 보통 한 번에 몰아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차라리 유산소 운동을 운동 마지막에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부분에 대한 한 연구에서는 웨이트 트레이닝 전에 유산소 운동을 진행하게 되면 운동 수행 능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알려줍니다. 따라서 유산소 웨이트 트레이닝을 함께 해야 한다면 운동 마지막에 유산소를 끼워 넣는 것이 가장 좋겠죠. 그에 대해서 어떤 유산소 운동을 하느냐가 중요한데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줄넘기가 가장 좋은 유산소 운동이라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줄넘기와 달리기와 같은 유산소 운동은 하체 근육에 들어가는 충격이 큰 유산소이기 때문에 근성장에 있어서는 그렇게 좋은 유산소 운동이 아니라고 합니다. 반면에 사이클링, elliptical, incline walking, 그리고 step mill과 같은 유산소 운동들의 경우 여러 연구 자료들에서 뒷받침해주는 것처럼 하체 근육에 전달되는 충격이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하체 근육의 근비대 측면에서 더 유리했다고 알려줍니다. 마지막으로 유산소를 얼마나 길게 하느냐가 중요한데 21개의 연구 결과들을 분석한 한 메타 분석 자료에서는 유산소 운동을 한 번에 20에서 30분 이하로 설정하고 일주일에 3회 이하의 빈도로 진행하는 것이 근성장에 있어서 가장 이상적이었다고 알려줍니다. 하지만 유산소 운동에 대한 신체 반응 역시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나온 내용들을 바탕으로 언제 어떻게 얼마나 유산소 운동을 할지 자신에게 맞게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유산소 운동 똑똑하게 하시고 보다 더 건강하게 득근하시기 바랍니다.